이게 비누를 만들려고 그러면은 어, 가성소다라는 거를, 아, 가성소다.
과산화수소 아니에요? 가성소다.
어, 가성소다에다가 물하고 어, 기름이 예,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는 폐유.
이건 무슨 기름이에요? 폐유?
어, 폐유인데 이게 아파트마다 경비실에서 관리하는 폐유가 있어.
우리 집 폐유가 있나?
주민들이 버리는 폐유를 쉽게 얻을 수도 있고, 폐유를 사서 써도 되고, 우리가 쓰던 거.
폐유를 어떻게 보내는데요?
우리가 쓰다가 좀 남은 거 있지.
예.
그러니까 튀김, 뭐 감자튀김, 어, 저기 고구마 튀김을 한다든지 뭐, 어, 뭘 튀기고 탕수육을 하고 나서 남은 거를 그냥 걸러서 이렇게 남겨놓으면 돼.
음, 음,
그리고 사람들이 그냥, 어, 좀 일부 썼는데 오래됐으면 그냥 밖에다 버리면 경비 아저씨들이 모아놔. 근데 그거를 따라서 이렇게 따라 놓은 거 경비 아저씨한테 말하면 알아.
음. 따로 모아놓은 데가 있나?
집집마다 있어. 근데 이 기름이 폐유를 쓰기도 하고, 이걸로만 하는 게 보통 빨래비누고, 거기에 좀 고급스럽게 하려면 팜유라는 거를 써. 이게 일 킬로그램짜리를 내가 사서 이거 두 번에 나눠 쓰는 거거든. 그리고 코코넛 우유라는 것도 있는데 이게 전부 이렇게 걸쭉해. 겨울에는 아주 걸쭉한데 지금은 날씨가 더워서, 예, 이게 팜유는 어떤 식물의 예, 허브 쪽인가 봐.
코코넛 우유가 뭐예요?
향이 좋고 이게, 어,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
저 비싸요? 네.
이게 동대문 시장에서 일 킬로그램 오천 원에. 그러니까 코코넛 우유, 저기 유도 그래. 근데 코코넛 유도 이렇게 했는데 요번 여름에 보니까 맑은 색으로 이렇게 바뀌었더라고. 녹아서.
음, 음, 음.
그러니까 겨울에 전번에 했을 때 내가 계속 고생을 좀 했는데, 이건 팝, 팜, 팜이라고 써 있어.
이거는, 이거는 뭐지?
팜, 팜유.
음, 알았어.
예. 그래서 일 킬로그램 사면, 에, 두 번 나눠서 쓸 수 있어요. 근데 보통 기준이 이거 백오십 그램에 물 삼백, 일 리터, 일 리터 폐유.
음, 음, 음.
이렇게 하는 게 기본 공식이야.
그 다음 요거는?
이거는 이제, 에, 이거 대신에 이걸로 집어넣어도 되고, 하여튼 기름에 일 리터, 이거는 팜, 팜이라는 식물성 기름이야.
이건 무슨 기름이지? 음, 음, 음.
콩에 무슨 씨앗이.
요, 요게 이렇게 빠, 다른 거죠?
음, 이게 따라놨어.
음,
이게 미리 따라놨어. 근데 코코넛 유도 쓰거든. 두 개를 섞어서 구백 씨씨 쓰고, 이거, 어, 일 리터 쓰고면 일, 일 리터 구백이잖아.
음. 요건 뭐죠?
요거는 향수. 쓰다가 남은 거, 향수. 오일, 그, 뭐야. 어, 쓰다가 남은 오일 같은 거 넣어도 되고, 에센스를 넣어도 돼. 근데 내가 이게 그대 한 이십 씨씨뿐이 안 되니까 이거를 이 리터를 다 넣을 거야. 다 빼서 이 리터.
오케이.
요게 얼마 안 되니까. 이게 많으면 그만큼 줄여야 돼, 기름을.
음,
자, 근데 이게 가서는, 가성소다에다가 물을 탁 부으면 폭발해.
음.
그래서 이걸 삼백 그램을 이렇게 했거든. 어, 근데 이걸 할 때 손이 타.
조심해야겠네요. 조심해야겠네.
어, 그래서 장갑을 꼭 끼고,
음.
난 뒤로 튀어야겠네.
어, 그, 그렇게 막 넣지는 않을 거니까. 그리고 숟가락이 하나 꼭 필요해. 스텐 숟가락하고 이게 젓는 거. 어, 이게 없는 사람 이걸로 하고, 이거 있는 사람 이걸로 하고. 마스크 써야 되고.
저도요?
너는 좀 멀리 있으니까 안 써도 돼. 자, 이제 저울은 치울 거야. 이게 육백 씨씨야. 자, 기본이 물 삼백에 이거 백오십, 가성소다 백오십에 일 리터의 기름.
음,
근데 이거 앞에서 일이 있었거든?
음.
그러니까 지금 물을 먼저 스텐 그릇에 넣어야 돼. 이게 알루미늄 그릇에다 가면 구멍 뻥 나.
이게 스텐이라고요?
지난번에 알루미늄 코팅된 스텐에다 했다가 녹아갖고 아주 엄청 고생했거든.
응,
그래서 이거 완전 스텐으로 해야 돼. 거기다 육백 씨씨 물 넣어.
응. 싫은 거 아니야?
아, 지금은 안 넣어. 그러니까 넣을 때 조금씩 조금씩 넣어야 돼. 이 가성소다를.
응.
그거를 조금씩 넣어야지.
이걸,
이게 넣으면 열이 막 나 팔십 도까지.
어,
자, 냄새 나서 너도 마스크 쓸래? 그, 거기 수건으로 얼굴 가려.
아니, 아니. 됐어.
자, 조금씩 넣으면 이거 갖고 봐야 되니까 찍으려면 지금은 안 되지. 이렇게 저으면 열이 나. 자, 조금씩. 이거 많이 넣으면 확 열이 나니까 조금씩 조금씩 넣어. 음, 지금 이제 연기가 안 나는데 슬슬 연기도 나고 좀 시끄럽지. 이게 어느 정도 녹으면 시끄러우니까 나무로 하면 좋겠다, 그치? 근데 이게 좀 편리해. 이렇게 보여?
응.
이렇게 냄새 나니? 별로 안 나?
냄새 안 해지. 어.
응.
이거 막, 아유, 이렇게 많이 와.
많이 급하면 열이 더 많이 나. 그래서 이게 다 녹은 다음에 이게 사십오 도를 유지하면, 사십오 도에서 오십오 도 유지하면 그때부터 기름을 넣는 거야. 이제 뿌얘졌지? 이렇게 만져봐봐.
응?
만지면 따뜻해. 열이 나네. 자, 이제 좀 더 넣어. 이게 덩어리가 이렇게 녹을 때까지 저어야 돼. 이게 창문이 있어서 불 못 넣는데 집안에서 하면 아주 고약해, 냄새가. 이렇게 만져봐 봐봐. 네가 한번 만져봐봐. 연기 나지? 너 연기 나지?
뜨거워, 뜨거워. 어우, 뜨거워.
뜨겁지? 이게 팔십 도까지 올라가. 조심해야 돼. 살 질까봐 장갑도 끼고 하는 거야.
이거 돌, 저을 땐 같은 방향으로 되게는 젓는 게 좋아. 자, 어우, 뜨겁다. 연기도 막 나지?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마저 다 녹여야 돼. 지금 육백 씨씨 물에 이게 삼백 그램인 거야. 근데 이거 손으로 하지 마, 이거. 손으로 하면 손이 타. 아니, 이것도 구멍이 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좀 조심해야 돼. 이거 버릴 때는 물에, 물에다가 녹여갖고 변기통에 버려야지. 그냥 버리면, 어, 어디서 터져. 응?
음.
남은 거. 쓰다가 남은 거 막 버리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자, 이렇게 다 했어.
굉장히 조금.
여기 이렇게 묻었지? 아직 밑에 덩어리가 좀 있거든. 자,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거의. 근데 만져봤는데 너무 뜨거우면 조금 식혀야 돼.
음.
근데, 어, 근데 이게 걸쭉하잖아.
잘 쏟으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잘 안 녹거든.
음.
이런 건 뜨거운 데 넣어도 되고. 그래서
다 된 것 같은데?
다 됐지. 다 되면 그 다음에는 오일을, 저기, 이 오일을 얼마큼 넣어야 되냐면 이 리터 넣어야 되거든. 근데 이 리터 중에 이게 이백오십이 있어, 나한테는.
약간, 음.
이백오십. 그러니까는 천칠백오십을 넣으면 돼. 응?
음.
그러니까 일단 쓰던 거 내가 지난번에 쓰다가 남은 거를 마저 쓰고 일 리터. 근데 이게 리퀴드는 이쪽에. 이게 리퀴드, 액체는 여기로 해서 일 리터를 넣고. 밑에 깡지 있으면 넣지 말고, 응? 이건 좀 깨끗한 편이야. 경비실에서 얻었는데 아주 주민들이 많이들 버리더라고. 그래갖고 그냥 자기네들 모아서 버리는 거야.
일 리터는 안 되네.
일 리터 안 되지? 이게 이 리터짜리거든. 그러니까 조금만 더 넣으면 돼.
좀 더 넣어야 돼. 자, 이게 일 리터야. 아, 잠깐 요거 식는 동안에
뭐죠, 그거?
이거 밀가루.
밀가루 왜 집어요?
저기 이게 폐유가 냄새가 나.
음.
그래갖고 이제 이제 냄, 그렇게까지 냄새 안 나거든. 마스크 뛸게. 너무 답답하다. 자, 이제 여기가 이제 따끈따끈하잖아.
음.
그럼 이게 한 오십, 맨 처음 팔십 도였다가 조금 있으면 한 오십오 도 정도까지 떨어지거든.
네. 네.
그러면 여기다가 오일을 넣는데, 난 제일 먼저 이렇게, 이렇게 맑은 우유, 저기 오일 말고 이렇게 걸쭉하고 잘 안 풀어지는 이게 식은 거 같은 거 여기를 먼저 넣어.
네.
여기다가.
이거 이백오십 밀리리터요.
이게 이백오십이고 내가 천칠백오십을 더 넣으면 돼. 이제 알뜰 주고 계셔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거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같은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만 저어야지 반대 방향으로 주면 안 되는 거야. 요거 맞아 넣어야 되는데 좀 이따 알뜰 주고 갖고 와서 요거 이제 맞아. 한꺼번에 다 넣고 저어도 되고 조금씩 조금씩 넣어도 돼. 이렇게 젓는 거를 한 사십 분 했는데 이, 이 핸드 블렌더나 뭐 이 거품기 있지?
음.
이걸로 하면 한 십오 분 정도 저으면 되더라고.
거품기 쓰시지, 그래.
응, 이걸로. 근데 이거 없는 사람도 많거든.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난 이제 칠백오십을 더 넣으면 돼. 요거를 많이 쓰기 위해서 나는 요거 아까 이백오십, 칠백오십 넣어야 되니까 여기 이백오십 넣으면 오백만 더 넣으면 돼. 왜냐면 이 여기에 깡대기 같은 게 뭐 있는데 이거 마저 쓰고 싶거든. 그러니까 오일은 오일로 닦는 거야. 기름은 기름으로 닦거든. 이렇게 하면 잘 닦아져. 이게 남아있는 거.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맞아놓고 대충 아까우니까 다 넣어. 이게 팜유라는 게 고급이야. 고급 오일이야. 그래서 이런 거는 동대문에 가거나 비누 만드는 그런 데 가서 사면 살 수 있어. 그리고 오백을 맞아 저는. 자, 이게 오백이지?
이백오십 아니에요?
자, 아까 천 넣었지? 이거 이백오십 넣고 또 이백오십 넣었으니까 천오백 넣었지? 오백 넣으면은 이 리터 딱 다 된 거야. 자, 이 리터를 마저 넣어. 그러면 이제 넣을 거 다 넣은 거야. 음. 여기다가 뭘 넣냐면 이제 팁이야.
나 가지고 있던 향수나 오일 같은 거 있지. 또는 뭐 에센스 그런 거 써. 나 이거 잘 안 쓰거든. 근데 이게 나오겠냐?
다 넣어요? 다 넣어요?
다 넣어버리려고 그러지. 안 쓰니까.
네.
근데 잘 안 나오네. 아, 저걸 따야 되나 보다. 여기 이렇게 이게 따서 잘 안 쓰는 향수 같은 거 쓰면 음.
네.
비누 냄새가 비린내가 나. 아무래도. 그러니까 비린내 좀 없애기도 이런 거 넣는 것도 있고, 이제 이거 다 넣었어. 뭐 몇 년씩 안 쓰는 거 있잖아. 음. 그런 거 쓰고. 그 다음에 이거 없는 사람은 이게 비린내가 나거든 약간. 그러면 여기다가 어, 보통 한 드럼통에 세 줌을 넣는데 이거는 이 리터뿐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 리터 오백 정도뿐이 안 돼. 왜냐면 기름이 이 리터에다가 아까 물 육백이었잖아.
음,
그러면 이 리터 육백에다가 아까 가성소다 삼백이니까 이 리터 구백분이 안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어, 삼분의 일 정도니까 조금만 어, 넣어. 이렇게 한 줌이, 한 줌은 안 되게 조금 넣어서 비린내를 없애. 지난번 향수는 새콤했거든. 근데 이거는 달콤한 향이야. 그러니까 빨래비누가 이제 달콤한 향이 날 거야. 이 향수의 냄새가 약간 달콤해. 그래서 달콤한 향수야. 자, 이제부터 십 분간 이렇게 막 저어서 걸쭉한 요구르트처럼 돼야 돼. 요구르트 알지?
음,
요구르트가 이렇게 쭉 가면 이렇게 선이 이렇게 거지들 정도로 그때까지 계속 저어야 돼. 근데 이렇게 높이 지면 힘들지.
음,
그러니까 아래에서 저어야 돼. 자, 안으로 들어가서 저을 거고 다 끝나면 이렇게 우유통에다가 다 담아서 이게 삼 리터 정도 되거든.
음.
다 합해서 이백구십 정도 되니까 세 개 넣을 수 있어, 이게. 이렇게 해서 담아갖고 어, 저기 이불 씌워가지고 숙성을 이, 삼 일 해. 그 다음에 썰어야 돼.
음.
자, 이제 안에 들어가서 젓자. 자, 불 좀 켜주고.
젓는 거는,
이 젓는데 한 일, 이 분은 봐야 돼. 이렇게 저으면, 그러니까 젓가락으로 젓는 것보다 이 거품기를 저으면 이렇게 좀 약간 뿌얘지지.
음,
이게 이제 걸쭉해지는 거야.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만 해야 돼.
음.
약간 기름 냄새 나지.
어, 그러네.
예, 그래서 아까 밀가루 넣은 거야. 만약에 이따가 냄새가 너무 많이 나면 조금만 더 넣어도 돼.
음,
그래서 이렇게 저을 때 이제 밀가루, 저기 기름 냄새 같은, 이게 튀김용에서 나온 건 더 심해.
음, 음,
벌써 뿌얘졌지? 자, 이게 이제 나중에 요구르트처럼 돼서 이렇게 쓱 선이 이렇게 가지면 그때 볼 거야. 내가 이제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또, 어, 주변 온도가 추우면 더 잘 돼. 근데 지금 더우면 잘 안 녹겠지. 그러니까 자꾸 녹아보니까 기름이라서. 자, 이렇게 점점 뿌얘지지 않았어, 아까보다?
음. 냄새가 좋지 않다. 어.
어, 그치. 비린내 같은 게 나요. 폐유라서. 그래서 빨래비누가 저기지. 이래서 밀가루 넣은 거야. 헐났지?
음.
아까보다.
얼마나 되지?
이렇게 해서 어, 한 십 분 후에 다시 저, 젓는 거 찍을까?
음, 음.
어, 십 분 정도 내가 저어야 되니까.
네.
예.
어휴, 걸쭉해졌네요. 아주.
어, 홀쭉해졌는데 나 더워서 장갑 바꿔.
힘들겠다. 예.
예, 장갑 안 끼면 이거 맨손으로 하도 껍질 하얗게 다 까져, 이거 손, 손바닥. 근데 한 십 분 했는데 십 분 하니까 예, 요플레처럼, 요플레처럼 걸쭉해지고 이게 이렇게 이렇게 칠 때 자죽이 나지.
음,
예, 이 정도면 더 고생하지 말고 어, 이 정도에서 그냥 끝내도 돼.
음, 음,
대신에 말리는 거를 음, 아, 보통 이제 이틀 숙성하고 말리는 걸 한 달 내지 두 달 하는데 젖을수록 조금 더 길어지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둘 거야. 어, 절로 가서 그냥 하자.
음.
자, 여기다가 이제 담을 거거든. 이게 편편한 데다가 담고, 편편한 데 담아서 요거 모양을 잘 해야 돼. 이렇게 비누과 저기 이 우유과 이게, 이게 몇 리터짜리야? 일 리터짜리잖아.
음.
여기다가 하나씩 붓는 거야. 부을 땐 도와줘야 되는데 쓰러질까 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아이고.
살짝 요렇게 잡아줘야 되는데.
네.
어. 너 장갑 안 껴서 안 되겠다. 위험하다. 손에 묻으면 이제 허옇게 끼는 거야.
타겠네.
어. 그래서 잡을 손만 장갑을 껴.
아, 잠깐, 잠깐.
어디 잘못됐어?
됐어.
됐어. 그 옆에를 껴. 이렇게 잡아. 혹시 묻으면, 예, 이게 저기 가성소다가 양잿물이잖아, 옛날 말로는.
예.
그래서 어쩌죠, 겁나네. 잘 잡아. 쓰러지지만 않게 하면 되니까.
음.
이렇게 해서 한 삼분의 이만 담아.
어, 뜨겁다. 어.
뜨겁지?
음.
삼분의 이 정도만 담고 내가 조심할게. 됐어. 삼분의 이 담고 됐어. 얘를 살짝 잡아. 어, 그래 그래.
요거?
그거 잡아.
밑에가 뜨끈뜨끈해. 삼분의 이쯤 담아. 그 다음에 예.
제가 이렇게.
음. 이렇게 넓게 해야 돼. 자, 됐어. 그 다음에 알뜰주걱을 써야 돼, 내가. 우선 이걸로 하고 나머지는 알뜰주걱으로 쓸 거야. 보여?
응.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이, 이, 이런 모양이야.
어, 뜨거워. 네.
이런 모양. 어. 뜨거? 모양이. 그래서 이렇게 툭툭 쳐야 돼. 어, 공기 들어갔을 수 있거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판판해져. 그 다음에 어제 쓰던 알뜰주걱. 네. 삼분의 일 시켰는데 여기랑 여기가 좀 적어. 그래갖고 일단 이거를 다 빼고. 아주 따뜻해서 움직여. 겨울에는 이게 빨리 굳어버려갖고 모양을 만들기가 좀 어려워. 그러니까 요즘 하기가 딱 좋은 때야. 빨리. 수정도 잘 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쓰면 빨래비누가 부드러워. 향도 좋고 손도 좀 덜 상하는 것 같고. 꽤 많지 양이?
응.
이거 봐봐. 다 모아놓으니까 꽤 많지.
응.
여기다가. 그래서 이제는 쓰러지지 않을 것 같은데. 좀 맞아 넣어야지. 여기다 맞아 넣어야지.
어, 이거 아까우니까 이거 다 집어넣어. 자, 이제 거의 된 것 같은데 알뜰해야지 되니까. 자, 이렇게 맞아놓고 공기가 들어갔을까봐 탕 살짝 쳐줘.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평평해져. 울퉁불퉁하지? 이거 자세히 봐봐. 예, 울퉁불퉁한 거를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툭툭 치면 판판해져. 이렇게 한 다음에 뭘 하냐면 요 모양을 잘 잡아야 되니까 요 손, 맨손으로 하면 안 돼. 이렇게 여기가 여기 각이 져야 되더라고. 이렇게 쓰러지면 안 되니까 모양이 네모내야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줘. 자, 이 원래대로. 근데 이렇게 됐잖아? 그럼 여기를 꺾어야지 다시. 그래서 이렇게 여기 꺾어지고 여기 사방이 꺾어지게 하고 이걸 숙성해야 되기 때문에 따뜻해야 돼. 그래서 호치켓으로 난 했더니 잘 좋더라고. 이렇게 해서 호치켓으로 딱 모양을 안 됐나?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꺾어지게 잘 네모나게 이렇게 됐지? 네모나지? 그러면 쏟아지지도 않고 없어. 이게 없는 애. 호치켓이 없어. 알이. 그러면 테이프 같은 거를 해서 꽂아야지. 자, 이렇게 해서 테이프라도 꽂아서. 아유.
솔직히 하나 가져오는 게 낫겠다. 여기까지 해. 그 다음에, 네.
응, 응, 안 돼, 안 돼. 네가 좀 잘라줄 수 있어?
뭘 잘라줘요?
요, 요 끝에를 잡아봐. 내가 손에 비누가 묻어갖고 잘 안 되는 거야.
응.
자, 이거를 나도 손을 닦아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일단 고정을 시켜. 그리고 이걸 살짝 들고 가갖고 밖으로 와.
자, 여기 나머지는 좀 치우고, 여기다가 이제 지금은 햇빛이 들지만 이제 바람 약간 선을 저 그늘 친 데다가 어, 이렇게 이불을 덮어.
음,
어, 예. 호치켓으로 다시 해야겠다. 호치켓이 제일 좋아.
음, 놔둬, 일단.
어, 좀 이따가 다시 하는 걸로 하고, 아니면 이렇게 하고 덮으면 돼. 쓰러지지 않게 잘 덮어.
음,
이불을 덮어주는 거야. 숙성시켜야 되니까. 이, 삼 일 있다가 하는데 이틀 만에 다 되더라고. 자, 햇빛도 안 가리고 숙성되게 다 이렇게 덮어놓고, 이렇게 덮어놓고 해놓으면 이틀 뒤에 굳어.
알았어.
근데 이제 더 묽으면 삼 일 만에 굳겠지만 아까 걸쭉한 게 잘 돼서 저녁을.
알았어.
그 다음에 일로 와봐봐. 이거를 내가 이거 이틀 전에 만든 거거든. 이거를 뺐어. 뺐더니 이렇게 우유곽 모양처럼 다 딱 나오거든. 이 끝에는 이렇게 허옇게 돼. 이렇게 해서 네 개씩 잘라가지고. 근데 이게 너무 오래 있다가 자르면 안 되거든. 음. 굳어 잘 안 잘라져. 도마에다가 네 개 등분해서 이렇게 다 잘라갖고 밑에도 구멍이 있고 위에도 시원하게 이렇게 해서 서늘하고 그늘진 데서 한 달간 숙성해야지. 이게 숙성이 잘 되면 빨래비누가 아주 향도 좋고 품질이 좋아.
음, 빨래비누 한 달 동안.
또, 응, 한 달. 보통 한 달이나 두 달을 하거든. 근데 이게 이제 노릇짜하게 변해. 더 진하게 노랗짜하게 변하거든. 우리가 이제 파는 거, 사는 거는 이렇게 허연데 실제로는 이게 더 진한 노란색으로 바뀌거든.
음, 음,
그럴 때 써야 돼. 그러니까 한 달 돼서, 어, 쓰거나 뭐 두 달쯤 있으면 더 단단하고 거품도 잘 나니까 두 달 정도.
음,
그래서 나는 이거를 창고방 쪽에 거기가 서늘하잖아. 음. 저기 바람도 약간 불고 그늘져서 어, 이쪽 창고에다가 나는 어, 말릴 거야. 여기다가. 창고에 아무래도 저쪽에 창문에서 바람도 들어오고 그늘도 잘 지고 그러니까 여기다 해서 한 달 뒤에 또는 두 달 뒤에 써갖고 쓰면서 이제 남한테 선물도 주고 그럴 거야.
오케이. 예.
지금은 강하니까 그 맨손으로 자꾸 만지지 않도록 해.
음, 알았어요.
왜냐면 양잿물이 들어있어서.
예.